안녕하세요. 저희는 해양수산과학기술진흥원 크리에이터
해시테크 팔기입니다.
여기 어디죠?
여기가 바로
해양수산과학기술주간이 열리는 여의도 에프케이아이 센터입니다. <laughs> 오늘 날씨가 너무 춥지 않나요?
아, 지금 너무 추워요. 대구 살다 오니까 서울이 이렇게 추운 줄 몰랐네요.
지금 눈이 이렇게 많이 내리는 걸 처음 보신다고.
아, 맞아요.
<laughs>
첫눈 오는 특별한 날에 <clears throat> 컨퍼런스가 열린다고 하니까.
직원분이 사주셨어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KIMST.
골드 키위 주스.
아이스티.
잘 알아듣겠습니다. 저 사람이 싫으면
일부는 대체 해조육 및 수산 배양육 기술 개발이라는 주제로
들어와서 이렇게 조사를 하거나 그다음에 이런 확장 방
이 굉장히 부족할 것이라고 어, 생각을 해서 에너지 신경 부족을 해, 해결하기 때문에 가축으로 인한 환경 오염과 그다음에 에너지 사용 감소, 가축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어? <laughs> 축하드립니다. 바로 그러면 교환을 해드리겠고요. 저희 뒤편에 또 확인서 서명이 좀 필요해서 뒤에서 이제 안내를 도와드리겠습니다.
발전될 수 있도록 하는지에 대해서 이번 연구 세션 과제를 통해서 저희도 참여를 해서
그때의 ECDIS 화면이 되겠고요. 그때 예, 그리고 화면이래요. 우리들 선박에 있는 씨씨티비 영상들 한 오 배속, 십 배속으로 달리고 있는 겁니다. 왜 이렇게 빨리 안 달려요? 천천히 갑니다. 이게 정상이죠.
저희 지금 빨리 이거 참여하러 가보겠습니다.
고고고. 한번 빨리 가보시겠어요?
아, 네. 감사합니다.
네, 뽑기 하시면 일 등으로 애플워치 드리고 있어요.
어, 진짜요?
아직 안 나왔습니다.
어, 어. 다음 달에 살라 했었는데.
어? 이런 우연이.
행복을 채워드려요.
뭐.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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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도, 저도, 저도.
네. 아까 원하, 원하시는 게 뭐라 하셨죠? 애플워치. 먼저 봐주세요.
제가
먼저 봐줘. 봐줘.
어? 왜? 어? 왜? 어, 레전드다. 어, 잠깐만, 이거 진짜 유튜브 각이다.
아니, 저요?
뭐라 하셨죠?
여러분.
엥?
과학이 좋아요.
진짜요? 어떠세요? 소감 반. 소감.
어, 소감이요? 네. 창피하니까 졸러 가볼까요?
<laughs> 일단 그
일 등 뽑으셨는데.
아, 제가 이 나이 먹고 <laughs> 행사에 참여하게 계기를 준 킴스트에게 너무 감사하고요.
<laughs> 한번 같이 들고 네? 이거 한번 보여주세요.
아, 저희가 제가 근데 어떤 색상인지 모르거든요.
네.
바다의 색을 담은 파란색이 아닐까.
아, 대박이다.
어, 정말 블루색을 담았네요. 너무 좋아요.
다를까 했는데 여기 보신 것처럼 진짜로 몇 도가 바꿀 수 있거든요. 그러니까 넘기지만 마신 서비스입니다. 일 점 삼 오.
저희는 오늘 이공이사 해양수산과학기술주간 행사 취재를 끝마치고 나왔는데요.
유익한 특강들이 많아서 오늘 정말 알찬 하루였습니다.
이노테크 컨퍼런스에서는 대체 배양육, 자율운행 선박, 그리고 블루카본 기술에 대한 알앤디 성과를 들어볼 수 있었습니다.
명사 특강에서는 저희에게 유익한 리더십 특강, 환경보호 특강, 해양의 미래에 대한 특강을 들을 수 있었습니다.
이번 행사는 특히 다양한 경품 및 선물이 많았는데요. 뭐 받으셨다면서요?
네! 보이시나요?
애플워치 너무 축하드립니다. 이렇게 저희의 풍성한 KIMST 행사 탐방기를 마무리하려고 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정말 감사드리고요. 앞으로도 킴스트의 행사도 많은 관심 부탁드릴게요.
와, 감사합니다.
Living life every day, late at night, not okay. All I want, and I pray, all I need are some better days. I'm looking in the mirror, so foggy, but I've never seen clearer. I don't really